아, 괜찮아.
이거 찍을 때는 그 뭐지? 비행기 모드로 전환시켜놔야겠다.
아,
애들, 애들하고요? 걔네들은 그냥 게임만 하고 빠져야지. 이 경기와 상관없나요? 아, 그러니까 이 경기하고 상관없이.
저 친구가 실수 많이 하네.
일 인 가구네요.
음.
이 경기랑
형님 좀 쟤만 팠잖아요.
응?
쟤만 팠잖아요.
예.
맞아.
너무 어쩔 수 없지 뭐. 그게 방법이 그밖에 없는데.
다음 경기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코트 양윤순, 강그림, 이지연, 정현정. 이 번 코트 강고은, 임지연, 정정숙, 박양애. 삼 번 코트 윤숙희, 홍윤미, 강윤희, 정강래.
아, 화이팅 화이팅!
사 번 코트 김정선, 장정혜, 박정희, 강인순. 출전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웃 아웃 아웃.
내가 오늘 계속 아웃을 받아가지고.
근데 어쩔 수 없겠던데. 어, 좋다 좋다. 와, 아이고.
안 봐줘, 이게 저거는. 잘하는데.
나는 라켓 저 동영상 그냥 고기 전문가들이라고.
아, 아마 헤드앱 있을 것 같은데.
그력이 안 돼.
아야, 살 좀 쪄야 되겠다 근데.
아웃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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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동영상이 좀 이상하게 찍히고 있다.
코스네.
아이고. 알코네.
집중력이 떨어지네. 쟤만 공격하면 안 돼.
근데 그게, 그게 쉽지 않다는 게 문제 아니에요. 응. <laughs> 저만 공개하고 싶은데, 그리 안 되는 게 문제지 뭐. 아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와.
아이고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형님, 수박 드세요.
아유, 아유. 접시를 돌리십니다, 접시를. 접시를 주세요. 어, 이게 또.
일 번 코트 양윤순, 강그린, 이지연, 전현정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요즘 수박 가격이 안 떨어지더라고요.
얘기 좀 해라, 얘기 좀.
더 비싸죠?
예, 예, 예.
비싸가지고 먹지 마. 정현아, 너 삼성했나?
예?
삼성?
<laughs> 일방이네, 일방이.
너 우승해라.
이승 안 하기 잘했지. 이승했으면 쟤들은 붙어요, 우리. <laughs>
어우.
안 돼, 안 돼.
뻑뻑이들.
와.
뻑뻑.
전현정, 이지연 일 번 코트.
아, 이, 이런 게 버릴 수가 없구나.
접시를.
아, 갖고 주세요. 하고 제가 버리고 올게요.
항상 이기고 있나?
아니, 몇 대 몇인지 모르겠어요. 많이 따라왔는데, 처음에 지고 있었는데.
됐어.
나이스!
야.
몇 대 몇이지?
아, 그래요? 아, 이거 있네.
네?
내가 뿌리고 올게.
아, 아니요, 제가 버릴게요.
아니야.
오!
아이고, 아이고.
그렇지.
야,
나이스.
그렇지.
야, 이 넘어진 톤까지.
저, 먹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또 드세요.
또 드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 자,
아이고, 아이고.
하나 더 줘봐라. 하나씩 더 먹자.
더 있어요. 저 먹었습니다, 여기.
하나씩 더 먹자.
아, 드세요.
다, 다 먹었어요.
줘봐라.
수박 좀 전달해 주세요.
오케이, 전달.
자, 전부 한 개씩 드이소.
자, 전달.
드세요, 형님, 드세요.
하나씩.
어, 없네? 원시경이 없네?
하나씩, 하나씩.
형님 드세요, 저는.
드셔.
아니, 드세요, 드세요.
먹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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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먹어요, 안 먹어요.
아, 왜?
아니, 지금 너무 많이 먹었고, 지금. 음료수도 못 갖고, 지금 힘들어. 아, 비슷한 것 같은데. 어쩐지 모르겠어. 나이스! 아, 끝났다. 이겼다. 우와!
슈퍼스마이구나.
삼중이가.